여자친구에게 꽃을 선물해주고 싶은데 봄에 잘 어울리는 예쁜 봄꽃이 없을까?
없긴 왜 없어? 당연히 있지. 봄에 선물하기 딱 좋은 화사한 봄꽃 세 가지 바로 추천해줄게. 첫 번째, 장미. 장미는 오월에 가장 예쁘게 만개하는데 싱싱한 장미는 넘치는 생기와 생명력이 너무나 매력적이지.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하는 꽃이라 실패 없는 꽃 선물로 추천해. 두 번째, 튤립. 튤립은 사월부터 오월까지 피어나는 봄꽃인데 살짝 덜 피어도 예쁘고 만개하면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아주 특별한 봄꽃이야. 색깔도 빨간색부터 핑크색, 노란색, 흰색, 보라색까지 아주 다양해서 하나쯤은 마음에 드는 색깔이 있을걸. 세 번째, 프리지아. 노란 꽃이 매력적인 프리지아는 삼월부터 오월까지 개화하는데 살랑거리는 봄과 너무 잘 어울리는 꽃이고 꽃송이가 아주 풍성해서 특히 여자친구에게 선물을 했을 때 반응이 아주 좋은 꽃이지.
우와, 셋 다 너무 봄이랑 잘 어울린다. 그런데 이렇게 예쁜 봄꽃은 어디서 살 수 있어?
하진플라워.